왜 아우 요새 아주 글씨가 갑자기 요새.
형국은 몇이죠?
93년 12월 15일.
12월 15일.
15일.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아주 일하는 것도 아주 힘들고.
우리도 저기 와카마 시에서 나와가지고 마스크 갖다 주면서 우린 갖다 줘 손하고 손님하고서 갈 때 뭐 지들 원할 때 다 할 거 뭐 있어.
응. 응. 아, 잠시만요.
드셔. 에휴, 그냥 잡히질 않아갖고들 난리들이야.
예, 코로나 때문에 아주 그냥.
난리예요 지금들.
예.
여주도 맨 방역하고 매일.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돼, 진짜 어쩔 수 없어.
예, 그리고 또 하고 맨날 나와가 잔소리해. 우리 시청이 바로 옆이라서.
음.
그 마스크를 갖다 주면서 손님하고 대화할 때, 아, 3, 4월에 있네, 변동.
음.
3월 20일부터 4월 20일 사이네.
음. 우리 아들,
변동이 있네. 아,
제가 이게 적어놓은 게 있었었거든.
이게 후반기는 지장간에서 움직이네. 후반기는 지장간에서 움직이고, 또 10월 9, 10, 11월 또 있어요.
음,
그거는 이제 후반기, 가도 되고 안 가도 되는 변동.
음, 음. 아, 여기에는 그게 안 나왔네.
그리고,
몇 월에 움직인다는 게.
그걸 안 적으셨나 보다.
제가
3, 4월에 움직이는 게 있네요.
적어놓은 게 있는데 없는데.
3, 4월이에요. 이거 나왔네요. 아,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보요. 다시 한번 이거는 확인해 봐야지. 우리가,
그래서 그거를 임대를 안 줄 거냐고 물어봐.
본인의 이거 엎어지네. 3, 4 같이 들어가네. 이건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이름 변동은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네요. 다행히 또 날짜까지 일치하네요.
음,
3월 20일부터 4월 20일, 20일까지 기운이에요.
27일. 아, 27일.
그러면 굉장히 좋은 기운을 지가 맞춰서 가는, 예, 가는 거예요.
응, 27일.
근데 이제 아셔야 되는 거는 뭐냐면은,
음, 음,
여기 가서 좀 오래 있을 수도 있고, 예상 밖으로 또, 이제 제가 아까 처음에 하고 후반기에 있는데 이랬잖아요.
음, 음. 예, 예, 그 여기 있었어.
그때에, 또 어쩔 수 없이 변동이 있을 수 있다는 거는 명심하셔야 돼요.
응.
그건 모르는 거예요.
음, 그쵸.
그게 이제 한 번 더 있을 수도 있다. 네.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잘 버텨야 되는데,
있으면 오래 있어요, 이 자리가. 왜냐하면 지가 갈 때 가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런데 만약에 우리 애기가 가을을 못 넘기잖아요.
끝까지 버텨야 좋다 그랬는데,
네, 끝까지 버티셔야지. 안 버티시면은 시가 언제죠, 우리 애기?
저희 아들은 4시 13분.
오후요?
네.
음, 그래서 만약에 우리 애기가 저기 그때 당시 이제 만약에 오래 못 버티잖아요.
음, 예.
그러면은 가을에 이동을 하면은 다시 이동한다.
음,
원래 이제 처바퀴가 있기 때문에.
가을쯤.
네. 그거는 이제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하고 힘들 거예요. 가서 아래 위로 다치는구나.
음,
원래 조금 힘들 텐데. 지금 있던 데서도 그래서 나왔을 거예요.
여기 이제 소개시켜줘서 갔는데, 아, 여기서는 지금 아무 문제는 없는데,
원래 이제 치고 들어가던 이제 2월, 시작은 3, 4월이거든요.
여기가, 어,
새로 시작한 대로 옮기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소개받은 데가 대기업이고 삼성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위아래로 스트레스 좀 원래 잘 지내면 돼요.
음,
원래 잘 지내면은 내년부터는 좋아요. 괜찮아요. 신축년부터는. 근데 원래 잘 넘기셔야 돼요.
올해
변동이 있을 때 이제 날짜는 일치했어요. 다행히 3, 4월에 잘 일치했는데 우리 애기가 가을을 잘 넘기셔야 돼요. 8, 9, 10, 10월 요때를 고비예요.
8, 9.
예, 그러니까 음양력으로 가자면 7, 8, 9, 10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때 한 5, 6개월 돼가지고 아마 제가 고비가 올 것 같아요, 우리. 그리고 이제 예, 지장간이 얘가 움직이거든요.
그러면 8, 9.
이제 이러다가 움직여버리면은 변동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후반기라고 생각하셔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가서 이제 위아래로 스트레스 좀 받을 거예요. 위나 아래나 좀 저거 하고, 우리 아들내미 이제 어차피 그 반지는 했으니까 상관없는데 옷을 있잖아요.
네,
그 노란색 있죠.
네.
그 사기 쉬우니까 속옷을 노란색이나 겉옷 같은 거 뭐 이제 티 같은 것도 노란 거가 좀 잘 입으면 좋은데, 아이가 이럴 때 힘들 때는 색깔로도 많이 안정시키거든요. 얘한테 이제 그게 새로 이제 움직이는 기운이라서 노란색을 활용 좀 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될 거예요, 이번에.
아, 그러면 색은 노란색 정도. 노란색이요.
네, 예, 예, 노란색. 그러면은 아들님이 이제 어차피 이제 반지의 기운이 이제 금의 색깔을 자기 몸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늘 끼고 다니면 좋겠지만 안 낄 경우에는 색을 자기 몸에다 걸치는 방법이 제일 빨라요.
베개 속에 넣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뭐 속옷, 이제 팬티, 아니면 겉옷을 노란 걸, 우리 아들 같은 경우는 노란 걸 좋아하더라고요. 다행히. 그래서 노란 걸 많이 입는데, 만약에 그게 지가 안 맞으려면은 안 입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그 아들이 다행히 붉은색, 노란색을 좀, 그러니까 특히 노란색을 많이 취하는 게 좋아요.
음.
그래야 좀 안정적이 돼요. 예, 예.
아, 노란색이 차가우니까 차분해지게.
굉장히, 그러니까 이제 안정적으로 갈 수 있게 이제 좀 해주는 것, 원래 같이 좀 이제 옮겨가 좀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하라는 거죠. 가서 여기 좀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 잘 넘기면 오래 있는 데거든요.
어, 여기 괜찮은,
원래 이제 기회를 잘만 가면은 이때까지 어느 직장보다 좀 괜찮은 직장을 간 거거든요.
그래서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아이한테 이제 좋은 기운이 들어와 버리더라고요. 삼재만 아니면은 얘는 굉장히 좋은 애거든요, 원래는. 근데 삼재가 끼가서 옥에 티가 조금 끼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서 구설수가 조금 끼일 거란 말이야. 그렇지만 위아래 다 충이기 때문에 좀 스트레스 받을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노란색과 붉은색을 좀 이제 몸에 이제 착용을 하면은 옷을 하세요. 이제는 그렇게 하면은 훨씬 좋아요. 많이 이렇게 뭐 넥타이 같은 걸 붉은 거 맸으면 붉은 거 매고, 그 요새 이만희 나올 때 그 노란 넥타이면은 그 사람은 자기 사주에 그 기운이 없어가지고 노란 거를 늘 착용하고 흰 거를 이제 저기 하는 거예요.
음,
그 사람이. 그 사람은 그걸 자기가 터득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수천 그걸 움직이고 보통 사람은 아니잖아요.
어, 그러게.
그러니까 공부 그렇게 많이 하면 또 그쪽으로 머리가 빠져나가.
음,
그래서 우리 아드님 원래 가서 원래만 잘 넘기면 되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움직이는 기운은 다행히 날짜는 일치해요. 희한하게. 날짜가 기가 막히게 날짜가 떨어져가고.
음, 그러게.
예, 또 우리 아들.
우선 잘 견디면,
괜찮아요. 괜찮은데 들어갔어요. 3월 20일 있잖아. 딱 움직이는 게 하 움직이잖아요. 근데 얘가 4 여기 딱 들어왔잖아. 경자년은. 그래서 깜짝 놀랐어. 어떻게 그렇게 날짜가 일치하냐. 3월 20일, 4월 20일. 그 날짜들이 형성이 움직이는 날짜가 있어요. 근데 그 일치해버린 거야. 그래서 3, 4월 적어놔도 날짜까지 이제 우리는 머릿속을 다 외우니까 3월 20일, 4월 20일이면 여기 이제 여기 우리가 머릿속에 다 있으니까 손님들은 모르잖아. 그래서는 이제 요 날짜 희한하게 맞아 떨어진 거야, 얘하고는. 그래서 괜찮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때 가잖아요. 자기하고 맞는 날짜 가잖아. 이상하게 좋은 데를 가요. 근데 고비가 있어요. 원래 만약에 경자년이 아니었으면 작년이었으면은 만약에 기해하고 엎었으면 얘는 기가 막히죠. 근데 경자년하고는 갑목하고는 조금 충돌해요.
아,
그래서 조금 부딪히는 현상이 있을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게 위아래예요.
위아래로.
위아래로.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이제 경쟁자가 될 수도 있어요. 뭔가에 의해서.
여기 이제 회사가 새로 골프장이에요.
음,
골프장인데 이제 인원 관리하는 그 회원들 관리하고 뭐 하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은데 거기 이제 삼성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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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번에 이제 새로 하는데 되게 큰 데더라고요. 회원제다 보니까.
잘 됐다.
예, 우선 지도 가서 한 게 삼성 거니까 삼성이라는 대기업 거니까 거기에 이제 제가 간 거죠.
아유, 근데 기가 막히게 맞아 떨어졌네요.
그게
어.
그래서
행운이에요. 행운. 이리 어려운 시기에 봐요. 이렇게 또 이런 일도 있네요.
그러게.
날짜가 일치하면 이런다니까요. 날짜가 일치해버려야 돼. 시험도 있잖아요. 그 날짜가 일치하잖아요. 기가 막힌 데 들어가요. 공무원 시험도 있잖아요. 자기가 날짜 많은 사람은 합격되고 아무리 공부를 해도 날짜 많은 사람은 떨어지잖아요. 그 어느 해가 있다니까 떨어지는 해가. 근데 아드님 우연이지만은 저 뽑다 깜짝 놀랐어. 어머, 3월 20일, 4월 20일.
그러게. 저도 갑자기 금요일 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항상 이제 우리 신랑이랑 이제 말을 하면 대화가 안 되거든요. 이제 우리 신랑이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아, 그 감정 조절이 안 되나 싶을 정도인데 그러기는 한데 그래도 요새 성격이 많이 유해진 건데도 불구하고 애들이 왜 아빠랑 얘기를 안 했어요?
우리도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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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을 하면 아, 다 그래요.
다 그래. 집집마다 그래. 우리도 그래.
아, 저는
우리도 그래요.
아휴, 그래서
우리도 아빠하고 상의를 안 해요. 말이 안, 우리도 말이 안 통한대.
안 먹히거든. 그러면은 하는 말이 그래. 어? 저 새끼들은 뭐, 어? 막 본인이 어떻다는 성향은 전혀 생각하고 본인은 다 잘한다는 생각하고 하니까 본인이 하고 있는 건 자기가.
음.